왔어. 반갑소. 말을 반말로 격하게 합니다. 놀라지 말고, 내가 말투를 이렇게 하는 것은 여러분의 귓구멍에 내 말이 빨리 들어가서 여러분의 마음에 담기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니 그렇게 알, 알아라. 부부가 평생, 언제까지? 평생 화목하게 사는 방법. 무조건 일 주, 이 주에 한 번은 데이트를 해라. 그리고 그 정해진 시간에는 그 어떤 집안일, 자식 걱정, 회사 걱정 등등을 하면 안 된다. 해라! 이렇게 해라. 오직 두 사람만의 시간을, 시간이 되어, 되어야 한다. 그 시간은 서로 손을 잡을 수 있는 시간이며 서로, 서로의 눈을 마주 볼 수 있는 시간이며 둘에게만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다. 이 시간이 없으면 부부는 행복하지 못한다. 이 시간을 삶의 최우선 순위에 두어라. 가정의 중심은 부부요. 부부가 화목하고 관계가 좋으면 자식 교육은 그 어떤 것도 할 필요 없다. 그 엄마의 아빠의 모습을 보면서 그대로 큰다. 보는 대로 큰다. 엄마 아빠가 평안하고 화목하고 다정하고 서로 관계가 좋으면 자식들은 그대로 그렇게 된다. 그 이상의 어떤 교육도 필요 없다. 가정의 중심은 부부요, 사회의 중심은 가정이요, 그 가정의 중심은 부부요, 나라의 중심은 가정이요, 그 가정의 중심은 부부요. 결국 부부가 화목하면 이 세상을 바꿀 수 있는 가장 빠르고 확실한 방법이다. 자녀가 있는데 그럴 시간이 어디 있냐? 그리고 자녀는 누구에게 맡기냐? 현실적으로 말이 되냐? 그럼 평생 그렇게 살아라! 평생 그렇게 살아라. 변화! 안 된다! 못한다! 시간이 없다! 바쁘다! 거기에서 변화를 줘라. 혁명을 해라. 개선을 해라. 그 습관에서 벗어나가라. 왜? 부부의 시간은 그만큼 가치 있고 절대적이고 너희가 부부가 하나가 돼버리면 자식 문제, 가정에서 벌어지는 이런저런 소소한 잡다한 문제, 심지어 너의 직장생활, 인간관계 다 풀린다. 부부가 하나가 돼버리면 또한 너의 심리적, 육체적 질병과 그것도 다 사라진다. 왜냐? 나를 지켜봐주고 있고 내 편이 되어줄 수 있는 그 한 명, 절대적인 그 한 명이 있으면 사람은 스트레스를 받더라도 가정에서 그 배우자를 만나서 스트레스가 다 풀린다. 스트레스가 쌓이지 않으면 몸에 질병이 생기지 않고 암이 생기지 않는다. 알겠느냐? 그래서 그만큼 가치 있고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삶의 최우선순위에 두어라. 너가 엄마 아빠, 상대의 엄마 아빠가 일 순위가 아니야. 결혼하면 내 마누라, 내 남편이 일 순위고 그 다음이 자식이야. 일 순위가 깨졌는데 이 순위가 어떻게 되겠냐? 그 외에 모든 것, 친척, 원가족, 시댁 다 그건 오 순위, 육 순위 아니면 신경 안 써도 되는 거야. 일 순위는 남편과 아내다. 이게 무너지고 다른 순위들의 자식이고 뭐 시댁이고 내 엄마 내 아빠. 잘 들어. 부부에게 부부의 관계가 깨어졌기 때문에 다른 것들에 힘을 쓰는 거야. 알겠느냐? 그것이 힘들고 그것이 안 되고 거기서 충족을 못, 못 받기 때문에. 알겠냐고? 이렇게 말해주는 사람이 어딨냐? 드라마, 텔레비, 너희 부모들이 이런 말을 해주더나. 왜? 모르기 때문에 안 해주고 또 자기들이 할, 하지 못하기 때문에 안 해주는 것이고, 또 이렇게 해보면 시청률이 떨어지고 바른 소리 옳은 소리 하면 듣기 싫고 사람들이 자기를 싫어하니까. 알겠느냐? 너희들은 내가 이런 방송을 왜 하는 것 같냐? 앞에 광고비 따위 몇 푼 안 되는 거 그걸 주워 먹, 먹으려고 하는 것 같냐? 내가 뭐 내 팬을 끌어모으려고 이 짓을 하는 것 같냐? 부부가 하나 되는 거 그건 진리다. 왜 진리냐고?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만들었어. 원가족을 떠나 부부가 하나가 되는 것. 아내가 남편을 순종하고 그 권위를 인정하고 남편은 오직 내 아내 마누라만을 사랑하고 다른 여자들은 쳐다 안 보고, 알겠느냐? 아내가 남편을 권위를 인정하고 자식 보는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그 권위를 병신 같아도 그 권위를 인정하고 순종하면 그 남편은 그 권위와 순종을 받아 먹은 남자는 오직 너만을 사랑하게 돼 있고, 남편이 아내만을 사랑하고 오직 그 한 여자만을 집중한다면 아내는 돈이 있고 똑똑하고 병신이든지 상관없이 지 남편을 순종하고 권위를 인정하게 돼 있다. 이렇게 하면 너희 둘은 축복을 받고 너희 가정은 축복을 받게 될 것이다. 그러면 자연적으로 이 사회가, 이 땅이 바뀌는 것이야. 고마자. 모태솔로 연애고자 세미나 서울에서 한다. 연애를 전혀 할 수 하지 못하고 연애를 해도 항상 안 되고 여자를 남자를 자기 밑으로 보고 또는 너무 자기 위로 보든지 그런 이상한 뭔가에 갇혀가지고 연애를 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와라. 참석하는 사람들 다 너하고 똑같다. 이 바보들이 남들 사연을 들어보니 제가 너무 소소한 것 같아서 이런 바보들을 와라. 모태솔로 연애고자 세미나. 고마자.